통행료 문제의 풀이를 맡은 이온조입니다. 주어진 그래프에서 모든 간선의 가중치가 일일 때 두 정점 U, V를 연결하는 최단 경로의 길이를 D, U, V라고 부르겠습니다. 그래프의 형태가 주어지기 때문에 너비 우선 탐색을 통해서 order of n 플러스 m 시간에 고정된 U에 대해서 임의의 D, U, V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먼저 S가 영이고 주어진 그래프가 트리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. 모든 간선의 가중치를 A로 설정하여 query를 보냅니다. 모든 각 간선, 간선에 대해서 그 간선의 가중치만 B로 바꾸어서 query를 보내봅니다. 이때 답이 바뀐다면 그 간선은 S와 T 경로에 있는 간선이고, 바뀌지 않는다면 S와 T 경로에 없는 간선입니다. 답이 바뀌는 간선으로 연결된 정점 중에서 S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정점이 T임을 알 수 있습니다. N개의 query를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부분 문제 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하나만 바꿔보는 대신에 여러 개를 한꺼번에 바꿔본다면 query의 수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답이 바뀌는 가장 먼 정점을 찾아야 한다는 점에 착안해서 모든 정점을 거리순으로 정렬합시다. K번째 이후의 정점들의 부모로 가는 간선들의 가중치를 모두 B로 했을 때 답이 바뀌지 않는 K 중 최대값을 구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값은 이분 탐색으로 구할 수 있고 그러한 K를 케이엠이라고 부릅시다. 케이엠 마이너스 일 번째 정점의 부모로 가는 간선의 가중치를 B로 설정하는 순간 답이 바뀐다는 의미이므로 케이엠 마이너스 일 번째 정점이 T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로그 n의 올림 플러스 일은 열여덟 번의 query를 사용하고 부분 문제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제 S와 T에는 제약이 없고 주어진 그래프가 트리인 경우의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간선들의 번호를 매겨서 번호가 K 이하인 간선들의 가중치를 B로 설정했을 때 최단 경로의 길이가 바뀌는 가장 작은 K를 케이엠이라고 합시다. 아까와 비슷한 방법을 사용해서 케이엠을 이분 탐색을 통해서 로그 n번의 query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번호가 케이엠 미만인 간선들의 가중치를 바꾸면 최단 경로의 길이가 바뀌지 않고, 번호가 케이엠 이하인 간선들의 가중치를 바꾸면 최단 경로의 길이가 바뀌므로 케이엠번 간선은 S와 T를 잇는 경로 위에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케이엠번 간선을 기준으로 트리를 두 개의 subtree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각 subtree에서 부분 문제 이를 해결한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면 에스티를 각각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면 오십이 번의 query로 부분 문제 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
마찬가지 논리를 그래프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간선에 대한 이분 탐색을 통해서 S와 T를 잇는 최단 경로 위의 한 간선 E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일반성을 잃지 않고 S와 T를 잇는 최단 경로가 S, U, V, T와 같은 형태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du, x는 dv, x 플러스 일을 만족하는 모든 정점 x가 S의 후보이고 dv, x는 du, x 플러스 일을 만족하는 모든 정점 x가 t의 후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S의 후보 집합으로 구성된 U를 root로 하는 BFS spanning tree 안에 S U 경로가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BFS spanning tree에서 부분 문제 사와 같은 방법을 사용하고 T도 마찬가지로 구해주면 됩니다. 이 방법으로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